왼도 주워 어연도
엄마 그거 할 거야. 그 뭐지?
그, 그게 없으면 안 돼요, 뭐.
아래 뭐야?
그 마이크, 마이크가 있어야 돼.
걔 뭐지? 이름이 뭐라 했지? 어, ASMR 할 거야, 지연아.
ASMR 마이크. 그 마이크가 되게 중요한 게 있어.
우와
아, 지연 조용히 하라고, <laughs> 엄마 ASMR.
우와, 토끼, 토끼장, 토끼장이다, 잖아.
우와. 그래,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하자.
응. 우와, 이쁘다.
아니, 아니, 이거 봉지 뜯는 소리가 너무 좋더라고.
응. 어, 여기도 사람 있네?
어? 우와, 이게 또 누구야?
귀엽다, 지연이다. 지연이 토끼 되게 많다, 여기.
와, 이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네?
이거 이거
이게 진짜 애기자기하지.
응.
누구야?
이게 나는 레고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누구 할까?
레고는 이거 불이 그 모양이 너무 못생겼어.
그거 지금 지연이한테 알려주면 안 돼, 그런 거.
난 그래서 이게 나아.
못생겼다, 못생겼다는 표현 하지 말라주고.
난 이거 볼게.
아빠가 이거 많이 사줄게, 지연아.
응.
레고보다 나은 것 같아.
아빠가 이거 많이 사준대.
어, 아빠가 해줄게. 어.
오, 좋겠다. 앉으세요. 응, 같이 해보자.
이거 어떻게 조립하는 거지?
음, 남나.
가만있어 여기가 지붕이 이렇게 있고, 어디가 위에지?
지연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응.
아, 헷갈리면 안
여기가
이거 봐봐.
되겠다. 어.
위지?
이거 봐봐.
뭐야?
이거. 귀엽다.
어, 모자 썼어?
응, 오빠가 보다도 돼.
귀엽네. 오빠가, 뭐, 맞아, 그 오빠가 쓰는 거 맞네.
그 다음에 이거 토끼 이거 깔개 넣고, 케이지 이거 문.
어, 케이지.
엄마, 엄마 돈 받고 다주이 같아. 먹어래 좀 떴다. 난꼭 귀여워. 고양이 두개는 어제도 좀 떴다.
지연아, 지연이 이거 할 수 있겠다. 지연이가 이거 이렇게 닫아, 뚜껑.
동대 좀 떴다.
거기 가뒀어, 왜 가둬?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어, 가두면 안 돼, 지연아.
어, 거기 가두지 마.
어.
거기 토끼 우리장이야.
아닌데?
됐다. 토끼. 토끼 요리장.
당근 일단 담자.
두 개를 만들자, 이렇게.
뚝뚝뚝뚝뚝 누구입니까? 엄마에게 엄마야네 엄마야네 엄마네 또,
어, 여기 이것도 있다. 이 시리즈. 강아지 시리즈도 있네.
응, 응.
또, 님 음, 엄마 음, 음.
컨츄리. 컨츄리가 좋은 것 같아. 시티 라이프 말고 컨츄리. 지연아, 아빠 만들어줄게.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아, 지연이가, 어, 아빠가 한번 보여줘.
아빠가 이거 만들어줄게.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뭐지? 치즈는?
여기, 여기 도시락통. 여기 넣어야 돼.
도시락통?
여기, 여기.
도시락통 안에 들어있어?
응, 저기 있잖아, 여기.
치즈가? 아, 이거를 가져가서 여기 얘네들이 갖고 온 거야?
응.
귀여워.
없어졌대 이거 없어졌다
아, 이게 너무 귀여워. 당근.
한국 없다
여기 토끼 집이야, 지연아. 지연이 어린이집에도 토끼 있잖아.
응?
이게 다른 버전 있나? 아, 이렇게 양 옆으로 할 수도 있구나. 낮게. 위아래로도 할 수 있고.
어떻게 하는 거야?
낮게도 할 수 있고.
엄마 이거 이렇게 했어.
응, 괜찮아.
엄마 이렇게 했어. 엄마가 뭐 먹어?
응.
이거야? 이거?
와, 아빠가 이거 두 개로 합쳤다, 지연아. 봐봐.
아빠 이거? 이거?
응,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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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이거 들어줘?
어.
그래, 지연이가 들어봐. 이거 줘봐. 엄마 들어줄게. 나봐.
고마워.
어? 이거 기다려.
여기.
네.
응.
넣었어? 어, 또 넣어.
응.
한 마리 더 넣어.
이거?
응, 응.
엄마 이거?
그게 너무, 너무 가득 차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거기다 넣어. 둘둘둘 짝꿍 해줘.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응, 아니, 아직 안 돼.
아, 저, 아, 아니, 이거, 이거 다 도망쳐 나오네, 토끼가.
안 동화도!
응. 근데 이거 이제 잊어버리면 안 돼. 놀고 이거 다 정리해야 돼.
응.
이거.
옳지, 잘했어요. 우리 이거는 요따가 이렇게 놓을까?
그래, 토끼장은 여기다 놓자.
응.
이거, 이거, 기억하나?
응.
그래.
이거?
어.
이거를, 아빠가 이거를 이걸로 만들자. 이게.